이천이십사 년 리드인 신년 선물, 더 센 테라피가 옵니다. 확 바뀝니다. 독서 마라톤 코스별 테라피가 놀랍도록 정교해집니다. 리드인의 독서 테라피 혁신은 멈춤 없이 계속되었습니다. 책을 읽고 독서 퀴즈를 진행하던 일 세대, 독서 마라톤 코스를 도입한 이 세대, 도서별 이해도와 개인별 이해도를 적용한 삼 세대 혁신을 거쳐 에이아이 리드인의 초정밀 모니터링 기술을 활용한 이번 사 세대까지 아이들에게 최적의 도서를 찾아내 추천하기 위한 리드인 독서 테라피의 혁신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. 리드인은 과연 어떻게 책을 읽는 아이들을 읽어내는 것일까요? 사 세대 독서 테라피 도입은 가독성과 이독성 지수를 판별해내는 인공지능 기술 덕분에 가능해졌습니다. 아이들이 읽어낸 모든 책의 가독성 지수가 지난 십 개월 동안 듬뿍 쌓였습니다. 이를 도서별 이해도 및 개인별 이해도 지수인 이독성 지수와 결합시키면 아이들이 가히 잘 집중해서 읽을 수 있는 책이 딱 나옵니다. 아이들의 독서 흥미도 꾸준히 유지시키면서 집중력을 최고로 끌어올리는 책. 그렇게 읽을 때 가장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는 책을 골라내는 최적의 테라피. 리드인 사 세대 독서 테라피로 독서 능력 완벽해요. 이번 독서 테라피 혁신으로 가능해진 독서 마라톤 코스의 업데이트 면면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. 리드인 사 세대 독서 테라피 이월 오일부터 본격 적용됩니다.